주변에 유난히 남에게 거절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런지 심리학적 관점에서 정리해 볼게요. 첫째, 타인의 평가에 대한 불안. 다른 사람에게 싫은 사람이나 이기적인 사람으로 보일까? 두려워서 부탁을 거절하지 못합니다. 대부분 좋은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유지하려는 인정 욕구가 강해 자기 희생을 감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관계 손상에 대한 두려움. 거절하면 상대와의 관계가 틀어지거나 멀어질 것이라는 대인관계 불안 때문입니다. 특히 가족, 직장 상사나 동료, 친구처럼 가까운 관계일수록 쉽게 거절하지 못합니다. 셋째, 자기주장 능력의 부족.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명확히 표현하는 훈련이 부족하거나 표현했을 때 무시당한 과거의 경험 때문에 거절에 자신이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보다 상대가 원하는 것을 우선시하는 습관이 굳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런 태도는 스스로 자기 효능감을 낮게 합니다. 하지만 필요한 거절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 이유도 살펴봅시다. 첫째, 자기 보호와 자기 존중. 거절은 상대를 밀어내는 행동이 아니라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즉, 나의 시간, 감정, 에너지, 상태 등을 존중하고 심리적 소진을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건강한 경계의 설정이라고 이해하세요. 둘째, 진정성 있는 관계 유지. 거절하지 못해 억지로 받아들이면 불만과 피로가 쌓여 결국 관계가 왜곡됩니다. 차라리 솔직하게 자신의 상태를 이야기하고 거절하는 것이 상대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서로가 솔직한 관계를 유지해야 건강하고 진정성 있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셋째, 상호 존중의 균형. 늘 양보하고 수용만 하면 상대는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 불균형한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속으로만 불만을 쌓기보다 거절을 통해 상대에게도 나의 경계를 존중하는 법을 배우도록 하여 대등하게 존중하는 관계를 만드는 것이 균형입니다. 부드럽지만 단호한 방법으로 거절해야 합니다. 거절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나와 타인을 모두 지키는 성숙한 선택입니다.